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두산밥캣, 상승 확률은 70%입니다. 기술적 분석. 5일선과 21선을 모두 상회하며 단기와 중기 흐름에서 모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인 121선도 우상향하며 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거래량은 소폭 감소해 매수세가 잠시 둔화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MACD는 시그널선 위에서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강한 상승 모멘텀을 의미합니다. MACD 오실레이터도 상승 흐름을 따라가고 있어 기술적 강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RSI는 70선에 근접해 과매수 국면에 진입해 있으며 이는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CCI 역시 강세 신호를 보이고 있으나 고정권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방향 전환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하고 있고 envelope 상단을 따라가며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이 나타날 경우 52,000원 또는 5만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상승이 이어질 경우 저항선은 6만원과 62,000원 구간으로 설정됩니다. 펀더멘탈 분석. 다소 보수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2024년 실적은 전년 대비 하락세를 기록했으며 매출뿐만 아니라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감소했습니다. 2025년에는 매출이 소폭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지만 이익 지표는 여전히 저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수익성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PER은 실적 악화로 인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투자자 입장에서 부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PBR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ROE는 여전히 낮은 상태로 수익 창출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부채 비율은 안정적인 편이지만 기업의 전반적인 재무 구조는 성장보다는 유지에 가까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산업 내 경쟁력은 견고하지만 업황 전반의 둔화와 함께 실적 회복 속도는 더딜 수 있습니다. 총평. 기술적 측면에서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고 강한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는 반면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수익성과 성장성 측면에서 아쉬움이 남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강한 기술적 흐름에 기반한 매수 접근이 가능하겠지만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는 만큼 단기 조정 가능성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실적 회복 여부에 따라 투자 판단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향후 분기 실적 발표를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인 58,200원 부근에서는 기술적 강세에 편승한 단기 트레이딩 전략은 유효하지만 중장기 보유 관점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두산밥캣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